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이홍남 목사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아주 예, 감동도 많이 받았고 감명도 있었는데, 자, 하나님이 우리 이홍남 목사님 이렇게 잘 쓰고 있는 것은 좋은 생각을 하고 실천을 하고 있잖아요.
면목 없습니다. 예. 아, 예. 아유, 별 말씀이요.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대안학교를 만들고 또 차별금지법도 아주 아주 잘 이해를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예, 여러 가지를 오늘 들었는데 특별히 대안학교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대안학교들마다 다 어려워요.
재정이 어렵습니까?
아, 재정이 어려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제 교회마다 우리가 지금 유년주일학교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그 며칠 전에 국민일보는 80%라고 미션란에 이야기했더구만요.
예. 네. 80%가 교회 학교가 없다고요?
80% 유년주일학교 없다고.
예, 아까 뭐 75% 또 그것도 있더라고.
예. 근데 아까는 75%인데 국민일보는 80%라고 며칠 전에 미션라인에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그 정도로, 예. 아, 예, 예. 그 정도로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마다 교회 학교가 없으니까 젊은 애들이 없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만, 예, 지금 예, 어려없으니까 없다는 거죠. 네.
그 속에 우리 이홍남 목사님이 대안학교를 생각을 하고 아까 아이들을 위해서 5분 동안 동영상 또 한 거 있잖아요.
예.
예, 이따 끝나면 그 방송에 나갈 텐데 그 애쓰시는 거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되고 또 대한민국이 또 알잖아요.
네, 네. 네. 지금, 네. 네.
예, 우리 국민들에게 이 대안교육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걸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제가 펼치는 작은 운동이라면 지금 대안학교가 그동안에는 크리스찬들조차도 별로 관심 없습니다.
네.
크리스찬들도.
예, 그래.
대안학교? 거기 부적응 아이들이 다니는 데가 아니야? 그 대안학교들이 생각하면 꼭 뭐 덜 떨어진 애들, 공부 못하는 애들, 이런 아이들이 가는 데라고 생각이 그런 인식이 여태까지는 좀 많이 있어서 대안학교 자체도 크리스찬들 자체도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런 인식이 돼 있습니까? 예.
근데 지금 10여 년 동안 많이 바뀌어져 있고, 우리가 차별금지법에 대한 정말 이거 통과되면 안 된다고 굉장히 열정을 내고 우리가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정말 중요한 운동이지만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그리고 차별금지법 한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 일반 학교로 다 보낸다고 한다면 애들은 그 속에서 세속적인 가치관, 하나님 없다는 가치관, 동성애가 정당한 가치관, 이런 걸 배우게 되면 이거는 계속 교회가 믿음을 우리 다음 세대들이 키워주지 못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네.
그러므로 우리 배례 이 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교회와 다음 세대들을 세우기 위해서 대안학교들과 교회에서 못 가르치면, 지금 대안학교들이 많이 세워졌으니까 대안학교들과 잘 협력해서 끊임없는 믿음의 교육을 해야 된다는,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으면 홈스쿨링이라도 해야 된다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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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박한 상황입니다.
네.
예, 이제 정부에서도 그게 통과가 돼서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는 환경이 됐죠.
네. 이제 대안학교법이 그동안은 국회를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아무리 뭐해도 국회를 통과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국회를, 예.
네. 근데 국회를 이번에 이제 이 운동을 몇 년 동안 하면서 국회 본회의까지 대안학교법이 통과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시행령도 만들어졌고, 예전에는 대안학교법이라는 것은 아예 없었는데 이제는 교육감 밑에 대안교육법이라는 법령이 세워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일수록 크리스찬들이, 교회들이 슬로건을 다음 세대를 위하여만 걸어놓지 말고, 이제는 나라에서 제정된 이 국회까지 통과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재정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이런 종교적인 그런 믿음의 학교를 세워갈 수 있도록 교회들이 힘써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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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대한민국을 살려나가는 주류층은 60대 이상 어른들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지금.
그런데 젊은 세대들이 없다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다음 세대가 없는 거죠.
네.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정말 귀한 사역을 하시는 거고, 박수를 늘 보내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그 나라에서도 재정을 지원하지만 우리 모두 이홍남 목사님 그리고 대안학교를 <laughs> 위해서 재정도 아끼지 않고 응원을 열심히 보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5분짜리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마쳐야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뒤에 5분 동안 또 아이들 가르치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있잖아요.
네.
그걸 보시면서 좀 감동 있는 시간을 가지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홍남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따라서 한번 해보자. 잘 외워라, 머릿속에다가. 7월 7일은 용서와 화해의 날입니다. Double Seven Day입니다. 용서하고 화해하세요. 자, 갑시다. 시작!
용서와 화해를 통해 성경적인 세계관을 심어주고 바른 실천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자는 의미의 더블 세븐데이 선포식이 논산 벨국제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2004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더 풍성하고 은혜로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이런 날을 또 제정하고 이런 날을 지키고 이런 날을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더블 세븐데이 행사에는 학생과 선생님이 용서와 화해를 의미하는 엠블렘의 노란색 티를 일제히 입고 참석했습니다. 대전 시내 가두 캠페인을 벌이며 시민들에게 더블 세븐데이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는 그런 날을 가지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정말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또 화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